여기가 아침 시장입니다. 지금 7시 정도 됐는데요. 사람이 진짜 많아요. 해산물의 나라답게 해산물 팔고 있고요. 단호박, 감자. 중국이 과일이 맛있다고 해서 과일을 좀 사가려고 하거든요. 와, 이거 노란색 복숭아 맛있겠다. 중국은 수박도 되게 크네요. 이거는 서양배인데 진짜 배 과즙이 미쳤더라고요. 안으로 더 들어오면요, 식자재, 빵도 엄청 커요. 진짜 시장답게 한 2, 3천 원에 대부분의 물건을 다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와우, 이건 뭐 소세지야? 바게트인 줄. 야, 직접 고기를 고를 수 있는 풍경이에요. 뭔가 되게 신선해 보이는 조명을 썼어요. 납작복숭아 여기 있다. 복숭아 get 무게를 달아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납작복숭아 왕 큰 거 두 개에 9.18 위안으로 샀어요. 대추도 엄청 커요. 무슨 중국 대추 이렇게 크냐? 대추 달다. 대추가 진짜 달고요. 엄청 싱싱하고 약간 사과 같아요.